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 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저, 그 아까 서울에 그 개봉해서 지금 그 출판사 하고 있는 제 친구 있어요. 문일중이라고. 어, 저 지금 예전에 그 제가 광운대학교 검도부에서 같이 그 검도 수련했던 우리 경영학과 동기인데, 에, 아까 연락을 해갖고 점심 식사 같이 하기에 나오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지금 불러내서 어, 지금 어, 여기 부천에 그 맛집으로 유명한 작동, 부천 작동에 에, 그 홍두깨 칼국수 집에로 왔습니다. 어, 지금도 뭐 저 사업 때문에 바빠갖고 막 전화 받느라고 이리저리 막 왔다 갔다 하고 지금 전화 와서 저쪽으로 가 있는데, 에, 에, 오늘 여기서 어, 또 점심 식사 맛있게 하고 오래간만에 그 저 제 친구랑 같이 회포도 풀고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